명나라 한 작은 마을의 여자아이가 몹시 두려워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이 녀석아, 이걸 해야 좋은 집안에 시집갈 수 있는 거야. 전족은 뭐 아무나 하는 것인 줄 알아. 우리 집안이나 되니까 할 수 있는 거야. 영광인 줄 알고 좀 참아봐라. 그러고는 아이의 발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뜨거운 물에 넣더니 엄지발가락을 제외한 나머지 발가락을 모두 발바닥 방향으로 꺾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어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다음 일을 합니다. 긴 무명천으로 꺾인 발가락을 강하게 묶어 압박하고 작은 신발을 신게 하여 고정하였습니다. 신발의 크기는 약 9cm 정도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이 사이즈를 선호했다 합니다. 이상적인 발 크기는 삼촌이다. 그래서 삼촌금년이라고 하지 않는가. 발 모양은 금빛 연꽃 같아야 한다. 모양을 잘 만들기 위해서는 아프더라도 걷는 연습을 게을리해서는 아니 된다. 아이는 극심한 고통으로 1, 2년간 외출도 못하고 집안에서만 살아야 했습니다. 걸음걸이는 발 모양 때문에 오리가 걷는 것처럼 뒤뚱거리게 되는데 남성들은 이런 여성의 모습에 열광했다고 합니다. 상류층 여인들은 전족을 한 자신의 발을 뽐내었고 전족을 하지 않는 여인은 천민 취급받았습니다. 명나라 때의 여인들에겐 전족이 필수였습니다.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은 자신에게 저항한 백성들에게 벌을 내릴 때 남자는 글을 배우지 못하게 하였고 여인은 전족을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전족이 되지 않는 여인은 곧 천민이거나 죄인이 되니 사람들은 더욱 전족을 해야 했습니다. 명나라 남자들은 발이 작은 아내의 신발을 들고 다니며 이렇게 자랑했다고 합니다. 이게 내 마누라 신발이다. 어떠냐? 와, 열라 작네. 진짜 부럽다. 큰발 마황후 데리고 사는 주원장보다 네가 더 낫다. 여기서 큰발 마황후란 주원장의 황후로 그녀는 처음부터 하류층 출신이었기 때문에 전족이 되지 않아 발이 컸는데 백성들은 그런 그녀를 큰발 마황후라 부르며 놀렸습니다. 전족의 시초는 송나라 초반의 부유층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이며 원나라 때는 전족 풍습이 송나라보다 훨씬 심해졌습니다. 청나라 말기에는 상류층을 동경하는 대부분의 여성들이 전족을 하려 했습니다. 처음에 전족은 성인 여성이 발을 작게 보이기 위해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더 작은 발을 만들기 위해 경쟁해야 했고 급기야 3살에서 6살 때부터 전족을 시작하였습니다. 작은 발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릴 때부터 시작하는 것이 유리했기 때문입니다. 17세기에 이르러 만주족이 중국을 정복하고 이 풍습을 폐지하려 했습니다. 청나라는 한족 여인들을 중심으로 전족을 금지시키려 했으나 오히려 한족 여인들뿐 아니라 만주족 여인들까지 전족을 하려 했습니다. 나라에서 아무리 못하게 해도 이 시기 전족에 대한 여성들의 생각은 어쩌지 못했습니다. 전족 금지령에 대해 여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자들은 굴복하여 변발을 하지만 우리는 결코 굴복하지 않는다.
이것이 전족을 한 여인들의 자부심이었습니다. 못하게 하면 더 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 여인들은 전족을 더 심하게 하였습니다. 급기야 명청대회는 전국 전족 미인 선발대회까지 열렸습니다. 대회 수상자는 이렇게 가렸습니다. 한 여인이 전족된 발을 문 밖으로 내밉니다. 심사위원이 평가를 합니다. 발 모양이 작고 예쁜 것은 기본이지요. 촉감도 좋아야 하는데 이 발은 거칠거칠한 것이 별로군요. 탈락입니다. 또 다른 여인의 발을 봅니다. 모양이 작고 예쁜 데다 촉감도 좋으니 상등급이군요. 그러고는 냄새를 맡아봅니다. 냄새까지 향기로우니 이건 완벽한 발이에요. 대상입니다. 1894년 그 악명 높은 서태후도 전족 금지령을 내렸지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서태후라 하더라도 아름답고자 하는 여성의 욕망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전족이 안 되면 천한 여인으로 인식되었고 시집도 제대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듯 전족은 여성의 욕망을 넘어 상위층을 나타내는 기준이 되었고 평민들에게 전족은 신분 상승의 기회였고 꿈이었습니다. 전족이 잘된 여자아이가 있다면 가족은 물론 마을 전체가 기뻐하였고 출생과 신분에 상관없이 상류층 가문에 시집도 갈 수 있었습니다. 이러니 여성들뿐 아니라 집안 사람, 마을 사람 모두가 전족에 열광했습니다. 전족 미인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여인은 이렇게 말할 것 같습니다. 우선 어려운 조건에서도 제 발가락을 부러뜨려 주신 어머니와 친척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전족 후 걷는 연습에 도움을 주신 마을 사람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중국 측 기록을 보면 전족은 단순히 천으로 발을 묶은 것이 아니라 엄지발가락 위에 발가락을 꺾어 부러뜨리고 묶어서 성장을 못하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족 초기에 일부러 많이 걷는 것은 관절에 상처를 내고 부러뜨리는 일을 반복하여 뼈를 연하게 하고 그걸 천으로 압박하여 더욱 크기를 작게 하는 것입니다. 매우 잔인한 방법이지만 아름다워지기 위해 고통은 참아야 했습니다. 이것이 전족을 한 발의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발 자체가 마치 하이힐 모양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족도 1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가 되면서 조금씩 사라졌습니다. 중화민국 정부에 이어 중화인민공화국 정부는 전족 폐지 정책을 강력히 시행하였고 거기에 더해 전족에 대한 여성들의 인식도 많이 변하여 21세기 초반에 이르러 중국의 젊은 여성들은 아무도 전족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름다워지기 위한 여성들의 노력은 동서양이 다르지 않았습니다. 서양에는 코르셋이 있습니다. 예쁜 몸매를 만들기 위해 허리를 강하게 압박하는 복대가 16세기 프랑스에서 유행하였습니다. 이 또한 귀족 여성들의 전유물이었지만 시간이 흘러 상류층을 동경하는 평민층에도 유행하였습니다.
코르셋은 조이는 끈이 뒤에 달려있어 누군가 당겨주어야 했는데 귀족들은 하녀가 있어 가능했으나 평민들은 스스로 묶어야 했기에 어쩔 수 없이 끈을 앞으로 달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앞에 달린 끈은 곧 하류층을 의미했으므로 어지간한 여성들은 어떻게든 뒤에 달린 끈을 혼자서라도 묶어서 사용했습니다. 코르셋을 한 여성들은 예쁘고 가는 허리에 풍성한 치마를 입어 곡선미를 자랑했습니다. 남자들은 또 이러한 여성에 환장했습니다. 하지만 곡선미를 강조하기 위해 허리를 조이는 강도가 경쟁적으로 심해지고 개미 같은 허리를 선호하게 되자 급기야 심한 압박에 장기가 무리가 되어 탈장이 되거나 뇌출혈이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게다가 장기간 착용한 여성인 경우에는 장기의 위치가 바뀌고 뼈가 부러지는 일도 있어 생명을 잃기도 하였습니다. 이러니 코르셋을 착용한 여성들은 신경이 매우 예민하고 기절까지 하는 일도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전족이 그러했듯 코르셋도 처음부터 생명에 위협을 줄 만큼은 아니었으나 아름다워지기 위한 경쟁과 욕구가 점점 더 심해지면서 압박이 더욱 강해지고 1870년대에 이르러 가장 심각한 수준이 되었습니다. 코르셋을 착용한 여인이 기절하는 일이 많아지자 남자들 사이에서는 기절하는 여자가 아름답다 여기기도 하였고 여자들은 마음에 드는 남자 앞에서 연약하게 보이며 기절하는 시늉을 하는 것이 유행하였습니다. 오, 이렇게 아름답고 연약하신 분이 기절을 하시니 내가 더 이상은 못 참겠소. 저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예뻐지기 위한 노력은 예나 지금이나 동양이나 서양이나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예쁜 것이 중요하다 해도 건강을 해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건강에서 시작하니까요. 신의 이만 물러나옵니다.